제천시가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기반 구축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경찰 소방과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연계를 통해 각종 범죄와 재난, 재해 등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초 제천시 화산동에서 발생했던 절도의심 현장 모습입니다. 최초 발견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요원은 즉각 경찰에 신고했으며 수배범 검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통합관제센터에선 스무 명의 요원들이 이천사백여 대의 씨씨티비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개인정보보호법 등의 이유로 경찰, 소방과의 영상 공유가 쉽지 않았지만 앞으로 유기적인 협조가 가능해졌습니다. 지난해 국토교통부 주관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에 제천시가 선정된 겁니다. 관제센터에서 촬영된 영상은 신고가 접수되면 경찰, 소방서로 전송돼 실시간으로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 각종 범죄 현장을 포함한 긴급 상황 발생에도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천경찰서, 제천소방서와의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통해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를 기반으로 안전 분야의 스마트시티 구현에 앞장서고 있으며 시민 모두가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미래형 스마트 안전도시 제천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포츠센터 화재 참사 이후 각종 안전체험관을 개관한 제천시. 스마트한 안전도시 구현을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지치수입니다.